자, 그리고 나츠가 구덩이를 올립니다.
아, 구덩이 아름답게 깝니다, 네츠.
네.
빈틈이 없어요, 빈틈이.
자,
이러면은 네츠가 그랬던 것처럼 누군가는 파이프라인을 밀어야 되는데 그 밀 수 있는 누군가가 있나요?
네. 자, 안쪽에 충격 화살까지 던져주고요.
잠시만요. 근데 설치 위치가 구덩이 바깥쪽인데요?
어? 그러게요.
이거 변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보여요?
자, 여차하면 내려도 되거든요, 근데.
네. 머리!
이거 잡아야 돼요.
아, 크로테지. 어? 제롬까지.
와, 화살!
자, 화살, 반해체, 깡해체!
변수가.
설마 이게, 와, 네츠!
네츠가 마무리 짓네요!
역시 네츠의 플래닝!
야,
동시에 세계 클로그 네츠가 이번 맵을 자신들의 승리로 끝냅니다.
설치 위치 우리 팀이 미스할 수 있지. 하지만 내가 마무리 짓는다.
야, 이게 네츠네요.